이번 영상에서는 용마루 벤츄레이터 교체 시공을 진행하는 부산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넬 지붕의 이음새 부분으로 물이 새지 않도록 지붕의 중앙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수평 마루입니다. 잘못된 시공이나 오래 노후화된 용마루를 방치하게 된다면 누수가 발생할 수 있어 하루 빨리 보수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시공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고 모든 작업자들은 개인 안전장비를 필수로 착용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가장 먼저 기존의 용마루를 철거합니다. 철거 후 기존의 실리콘과 먼지 등을 꼼꼼하게 하지 청소 작업을 진행합니다. 꼼꼼한 하지 작업 후에 용마루를 설치합니다. 크로샤도 필수로 함께 설치하는데요. 크로샤는 판넬 지붕과 용마루 사이에 발생하는 틈을 막아주는 부자재입니다. 본사 소속의 전문 작업자들만이 작업하여 확실하고 정확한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 안쪽에 철사를 그라인더 작업을 안 하는 게 불꽃이 떨어질까봐 니빠로 이렇게 끊고 있습니다. 실내 이렇게 하면 안쪽에 불꽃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철사를 니빠로 끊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오래된 벤츄레이터부도 철거 후 새롭게 설치합니다. 새롭게 설치 후 조인트 부분에 물이 새지 않도록 실리콘 실링 작업을 진행합니다. 창조 방수 실리콘 씨제이에스를 활용하여 백 퍼센트 완벽 방수 시공을 진행합니다. 시공 만족도 일 위. 창조산업개발의 완벽한 시공 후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새로운 용마루, 벤츄레이터 설치와 더불어 조인트부까지 완벽 방수 시공된 모습입니다. 창조산업개발은 전문 건설업, 종합건설업 등록 전문기업입니다. 메인비즈, 이노비즈 인증과 더불어 아이에스오를 통해 국제적으로 안전성과 기술력을 인증받은 전문기업입니다. 시공 후에는 서울보증보험을 통한 하자 이행보증서 발급으로 철저한 사후관리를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창조의 시공 과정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창조산업개발은 최고의 고객 만족과 최상의 고객 감동을 위해 백 퍼센트 완벽 방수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